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이 말씀의 내용은 부모를 공경하며 그분들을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속한 계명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고 그분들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그토록 소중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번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무리하는 가운데 우리 부모님들을 다시 한번 온전히 대접하며 그분들을 섬겨드리며 그분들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다 하면서 말씀을 이십오 절 이어서 말합니다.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힘이 없는 것이 돼 그러나 개미는 겨울을 대비하여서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개미가 갖고 있는 지혜입니다. 우리도 개미처럼 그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부지런히 일하면서 또한 겨울을 대비하며 환란을 대비하며 준비하는 마음을 갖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성도님들도 겨울을 대비하는 개미들처럼 우리 또한 환란과 어려움 앞에 대비하는 지혜를 갖고 그것을 위해 매일 준비하며 또한 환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요. 말씀 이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사반은 우리가 말하는 다람쥐처럼 비슷한 동물입니다. 그 동물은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약하되, 약한 종류의 짐승이지만 어, 돌 사이에, 돌 사이에, 바위 사이에 집을 짓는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굉장히 튼튼하게, 강하게 세워진 집안에서 그리고 집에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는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기반이 반석 위에 세워진 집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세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짐승들마저도 이런 지혜를 갖고 이러한 모습을 갖고 우리에게 우리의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러한 지혜를 우리의 삶의 모범으로 삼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반석에 세워진 집처럼 흔들리지 않는 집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섬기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